안녕하세요. 오늘 강아지 애견 간식 만드는 거 해보려고 하는데요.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이것은 전에 했던 닭 안심 말린 거고요. 이거는 장어 말린 거고요. 이거는 장어 머리, 이건 장어 뼈, 장어 머리 그냥 생걸로 이렇게 햇빛에다 말리는 거. 이건 똥집, 닭 근위, 이거는 소뚝심, 얘는 장어 머리 어제 말린 거고요. 이거는 오늘 널은 거고, 하루만 해도 금방 꾸들꾸들해지네요. 네, 파리가 벌써 나와가지고 텐트를 치고 우리 친구들이 지켜가면서 낮에 이렇게 말리고 밤에는 들여놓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입이 다 다는 거리에 있지만 우리 친구들은 먹지 않아요. 아이고, 이렇게 착하고 예쁜데 제가 이렇게 손으로 집어서 줘야만 먹는 착한 친구들이죠. 이거는 똥집하고 다 근위하고 뚝심인데 크리미, 얘는 이렇게 먹고 이 친구는 야생성을 발휘해서 이렇게 던져주면 가서 먹는 거를 좋아합니다. <laughs> 저렇게 저 자리가 <laughs> 좋은 자리인지. 크리미는 더 먹어야 되지? 이리 와봐. 이렇게 건조기 없이 그냥 자연에 말려가지고 근위도 한번 줘볼까요? 근위 어제 말린 건데 우리 어제는 이 장어뼈가 안 말라서 불에 구워가지고 이렇게 주었더니 잘 먹었어요. 이봐, 이봐. 벌써 파리가 이렇게 오니까 쫓아가면서. 제가 일도 없는 사람인가 하실 텐데, 네, 맞아요. 제가 일이 없어요. 아들은 군대 가고 우리 강아지들이 얼마나 저를 기쁘게 하고 예쁘게 먹는 이 모습을 보고 싶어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즐거움을 너무 많이 주기 때문에 <laughs> 제가 간식을 해가지고 친구들에게 주면 이렇게 먹는 모습이 너무 저를 행복하게 하거든요.
사료는 거의 먹지 않아요. 그래도 예의상 하루에 한 차례씩. 볼까요? 저렇게 소형견 밥그릇에다가 <laughs> 이렇게 쬐끔 먹지도 않아요. 이게 엄청 작은 거거든요, 밥그릇. 제 손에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작은 밥그릇이에요. 손바닥만한 거. <laughs> 그런 걸 이 대형견 두 마리가 근근히 먹고, 우리 크림이는 또 입이 커서 저렇게 큰 알갱이를 주면은 먹고 저렇게 남기고, 주로 안심하고 뭐 이런 거를 주식처럼 먹고 있어요. 이 친구는 장어 머리는 아직 한 번도 안 줘봤는데, 닭발하고 닭발은 말린 게 떨어졌어요. 다 먹었고, 또 새로운 간식 뭐 좋은 게 있으면 계속 계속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